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예, 코스피는 지금 중요 라인 돌파하고, 예, 볼린저밴드까지 돌파를 하고, 예, 고위에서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는 형태입니다. 뭐, 오늘 흐름은 조금 조용한 편이고, 예, 어쨌든 고가 위로 올라가서 상승 추세 계속 이어가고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코스닥도 볼린저밴드, 예, 헤딩하고 여기서 지금 조정 구간 거치고 있습니다. 예, 장은 괜찮고 계속해서 상승 추세 잘 가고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목은 <clears throat> 아, 이런 시장에는 그 얘기 한번 하려는데 뭐 계속 얘기했던 거지만 또 까먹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장이 좋고 장이 안 좋고에 대한 부분은 내가 판단을 하는 것이고, 그 판단으로 인해서 내가 어떠한 포지션을 어떻게 내가 실전에서 활용을 하는 부분은 계속 경험적으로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어, 요즘에 수익이 어, 많이 보시는 분들이 다수가 발생하는 제일 큰 이유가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개긴 거예요. 예, 개긴 겁니다. 그러니까 손절을 안 하고 개겼는데 수익으로 전환하는 상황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하고, 그거는 당연히 상승장에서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상승장에서 어, 손절가를 좀 낮추고 혹은 어, 조금 더 버티고 이런 부분들 얘기하고 어, 했던 부분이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조금 놔둬놓으면 또 금세 수익, 금세 본전까지 올라가는 경우들을 많이 봤을 겁니다. 그게 장이 좋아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장이 좋을 때 손절폭을 조금 낮추면 행위, 어, 그 다음에 비중을 늘리는 행위, 종목수를 늘리는 행위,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겁니다. 장이 안 좋아지면 항상 그 반대라는 거 항상 고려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힙소가 심한 애들은 조금 더 버텨본다 라는 흐름도 느낌도 괜찮습니다. 일단 오늘 종목은 국일제지 뭐 많이들 하셨던데 저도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했는데 일봉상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중요 라인이었죠. 딱, 딱 여기 치고 예전에 끊어놨던 선입니다. 여기 치고는 지금 나왔죠. 여기에 가야 상승으로 좋은 그림이고, 저기 못 가면 계속 요 밑에서 논다라고 했습니다. 예, 지금 또 오늘 또 여기 부딪혔죠. 예, 그래서 요 밑에 놓을 거고, 분봉상으로 매우 깔끔했습니다. 분봉상 첫봉 기준봉 세워주면서 진입하고 예, 정리, 예, 정리, 예, 정리 하면서 마무리됐습니다. 그림은 괜찮았는데 결국은 여기 부딪혔기 때문에 또 요 밑에 예, 라인에서 놀 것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텔콘RF제약은 참 좀 아쉬운데 음, 어제 시간외에서 마지막 타임에 진입을 했습니다. 안전하다라고 생각하고 진입을 한 겁니다. 어, 친다라면 여길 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일단 진입을 했는데 어, 장 시작하고 좀 지지부진하게 갔어요. 예, 매우 첫 봉에 이렇게 좀 쫙 갈 것처럼 하다가 지지부진하게 하면서 밑으로 꺾이길래 정리가 됐습니다. 예, 음봉 나올 때. 예, 그래서 뭐 일 퍼센트 내외 수준에서 어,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이후에 쫙, 예, 쫙 올렸어요. 예, 못 먹었습니다. 못 먹었는데 많이 아쉽죠. 공매도 금지가 뜨면서 좀 버텨볼 요양이었는데 요 봉에서 어, 이거 그냥 끝나는 것처럼, 예, 이 당시에는 끝나는 것처럼 다시 이제 어, 제 본전을 위협하는 수준으로 이렇게 가버리니까 음, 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여기 당했는데 어, 쭉 올려버렸네요. 예, 그림은 괜찮아졌고, 예, 요 라인이 가장 중요하죠. 예, 요 라인 지금 버텨준다라면 또 어, 재차 상승도 가능한 모양새입니다. 셀리버리 이 종목도 좀 아쉬운 게 많이 못 들어갔어요. 예, 많이 못 들어가고 여기 기준봉 너무 강하게 세웠죠. 예, 너무 강하게 세웠는데 요때 거의 끝부분에 좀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많이 못 들어간 상태에서 브이아이 발동되고 쫙 올려버렸어요. 예, 그래서 위에서 어, 일부 정리하고 지금 매우 소량 남겨져 있습니다. 매우 소량 남겨져 있는 거는 음, 얼마 들어간 거야? 얼마 남은 거야? 네, 이백만 원 조금 넘게 남았네요. 이거는 그냥 상한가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면은 여기, 예, 이쪽 라인 보고, 어, 요 밑에까지 봐도 되겠다. 요까지 보고 그냥 버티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고, 지금 이 종목은 이날 상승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그때 딱 이 볼린저밴드가 나타나는 시점이었죠. 여기를 돌파해야 됩니다. 여기 돌파 안 하면 어차피 다시 내려옵니다. 돌파하면은 지금 그어놨던 요선, 예, 신고가, 어, 라인으로 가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필룩스는 어제 매매하신 분들이 많으셨고 오늘 뭐 대응 잘 하셨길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한가 가고 다음날은 갭 상승, 그 다음에 그 갭을 이탈하는 행위를 하면은 일부를 정리하든 다 정리하든 정리하고, 어, 그날 상한가 봉을 해치면은 일단 무조건 빠져나와야 됩니다. 음, 그렇게 수익을 챙기는 게 낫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성첨단 소재도 방금 떴는데 살짝 먹고 나왔습니다. 예, 쭉 올라가면서 진입하고 조금만 먹고 나왔는데 소액으로 들어가서, 음, 이 종목도 지금 우리 계속 매매했죠. 매매했던 종목이고, 이제 이 제가 그어놨던 이 중요 박스를, 어, 이탈하고 볼린저밴드도 이탈하면서, 어, 이제 볼 가치가 없어졌다가 오늘 지금 이 봉으로 인해서 볼린저밴드 돌파, 그 다음에 이 박스권 회복했기 때문에, 어, 여기 돌파하는 것들 노리고, 어, 이제 볼만한 또 그림이 됐죠. 어, 볼만한 그림이 됐습니다. 다시 무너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음, 또 오성이가 올라왔으니까 얘는 이제 매매해봐서 알겠지만 굉장히 많이 흔드는 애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 다시 또 매매권으로 들어왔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종목은, 음, 일신바이오도 아까 아침에 괜찮았어요. 네, 일신바이오도 괜찮았고 이 종목 놓쳤습니다. 저도 보고 있었는데 놓쳤어요. 메가엠디는 참 위에서 그래도 놀긴 노네.
어, 화천기계. 화천기계가 아까 올라왔더라고요. 예, 뭐 제 입장에서는 별 의미 없지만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한테는 뭐 그림이 괜찮았습니다. 괜찮았고, 그 조국 관련 뉴스 뭐야, 대-, 차기 대선 지지율 삼 위, 원래 삼 위였죠. 원래 삼 위였는데 어, 삼 위를 유지했고, 지지율은 조금 내려갔다라고 하지만 삼 위를 유지했다라는 거에 조금 반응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반응이 있음으로 인해서 어, 제가 계속 얘기하는 재료가 살아있다라는 관점은 살아있음을 어, 이럴 때 좀 느껴야 되는 거죠. 어, 살아있다. 분명히 이 재료는 살아있다라는 게. 그래서 저는 버틴다라고 했는 겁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국회의원에 출마하든 아니면 지지율이 소폭 계속 상승을 하든 어떠한 형태로든 조국이라는 그 인물이 어, 그 정계 쪽에서 어떠한 포지션을 차지하냐에 따라서 얘는 움직이기 때문에, 얘가 그런 포지션이 있는데 얘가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그러면 버려야 돼요. 예. 근데 움직임이 있다라는 거는 살아있다라는 거죠. 그런 관점으로 예, 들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외에 다른 건 없죠. 예, 다른 건 없고, 어, 아이큐 바닥에서 금호전기 뭐야, 감자, 감자 표시해 놓은 거죠 저거. 에스텍파마 볼밴 딱 돌파하네요. 하방에서, 하방에서 음, 이런 종목은 뭐 위에 시체는 많지만 어, 일단 어, 흐름을 터낸 거죠. 어, 여기 봉도 괜찮고 이거 다 넘어섰습니다. 예, 뭐 그 여기까지 보면 되겠네요. 오늘 애가, 애가 감기 열, 열이 많이 나가지고, 예, 유치원 안 가가지고 애랑 조금 놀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운동도 안 가고, 어, 집에서 그냥, 예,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 예, 좋은 하루, 예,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